아, 멀다 멀어.
차는 잠시.
그리고 이제 투수를 안 먹는 애들도 있으니까. 신선이 안 먹으니까. 안 알려줘가지고. 존나 끈질기지. 너무 조금 넣는 거 아니야?
한입 처리.
아, 진짜 짜증.
짠. 웰컴. 이게 맨날 먼저 연락을 안 해. 그런 거를.
응.
그래서 주 전토수래?
응?
전토수래?
어. 기록해야지. 너, 너 나오는 거 좋아하잖아.
응.
잘 먹어봐.
하위 결혼할 때쯤 보겠네.
<laughs> 지랄 좀 마.
감성?
제발 내 감성에. 저리 나가 있지 마.
따라와.
네. <laughs> 음.
완전 배 아팠네.
어, 너무 좋아. 아, 젓가락질.
카메라.
젓가락질 세 개로 하네. 아, 왜? 동생이처럼 하지 마. 짠이나 해. 호이. 음!
얘 봐봐, 아직도 연락 안 왔지?
응. 술 따랐어? 짠해, 짠.
아, 짠해. 어, 무슨 일 있어?
근데 너 혼자 여기는 안 다니지?
안다.
아, 왜 저러지? 나 아무것도 안 했다.
지랄.
왜?
공주는 전화했어.
아, 해놓고. 진짜 개. 왜 저러지?
아야, 찍지 마. 어. 짠해. 누구 왔는데? <laughs> 뭐지? 나만 안 반기고.
머리, 머리 졸라 산발인데? 머랭맘. 저번에도 찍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? 올라가자, 십삼 층. 아니? <laughs> 귀여워.
어. 머랭아, 여기 봐봐.
머랭이.
머랭, 머랭, 머랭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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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랭, 저거 봐.
어딨어, 말랑이? 아이고. 울산 와서 처음 본 바다.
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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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뭐래? 안 먹는다, 잘.
응.
정서 불안해, 진짜? <laughs>
<laughs> 말랑아.
왜 안 먹어? 사줬는데. 어머.
괜찮아.
에이, 치아라. 집에 가서 먹.
응.
어, 너 손가락 먹겠다.
<laughs> 머랭이 다 먹었어?
<laughs> 어머, 잘 먹네. 하나 더 줄까? 밖에 나오면 이렇게 행복한 거야, 머랭아. <gasps> 먹어볼까? 먹어볼까?
아이고, 맛있게 먹네.
흘리면 안 돼. 마지막이야. 어머머머, 어머. 뺏어갔다. 어, 또 흘릴래. 됐다.
음.
왜 여기만 오지, 우리?
또 왔음.
근데 동구도 괜찮았지 않나? 예전에 너.
몰라, 나는 그게 좀 덜 더운 것 같아. 얇은 옛날에 네 코튼 코튼 블라우스 거야? 밖에 나오는. 아, 그런 건 이제 안 입어.
근데 빵 소리 안 난다.
징글징글. 나 안에 멀었네. 어, 택도 없고. 택도 없고. 얘는 거의 다 익었으니까.
염통이야?
음.
그만 찍겠대.
어디 갔죠? 네가 다가와. 냥이! 싫어. 응. 생선 냄새. 어머. 어. 어, 난 처음에 그래서 우리를 헉! 설마 민자로 보나? 이 생각했어.
아이,
어, 이건 아니네.
진짜 오바.
그만하래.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? 안녕. 또 할게.
혼자 더 좋아. 집이야? 어, 혜인이는?
해야 되지 않을까?
어? 먹어.
끝, 끝났어?
저거 먹으라고.
친은 척 해야지.
엄마 들어가라.
오! 방금 절레절레 한 거니? 아, <laughs> 카메라 보는 거 뭐냐고.
응.
오, 야, 고기 냄새. 깨를 뿌리네.
안녕하세요.